출시하자마자 아버지들의 드림 카로 자리 잡으면서 탄탄한 기본키로 르노코리아 총 판매량 일 위였지만 가격에 이 럭셔리함, 이 옵션 구성은 저라면 무조건 지금 안 산다에 한 표 던집니다. 풀 체인지가 돼서 새로 나올 예정이라 해요. 사면 삼 개월 안에 무조건 후회할 차 세 종. 허위 매물 단속에 앞장서왔던 저희 카사랑이 좋은 차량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중고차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도 함께 얻어가세요. 이제 이십사 년 이월도 지나가겠다. 연식 변경의 비성수기, 뭐 한가도 맞을 만큼 이제 다 맞았고 슬슬 여름 대비해서 중고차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 이 차만큼은 절대 사지 말아라. 사면 삼 개월 안에 무조건 후회할 차 세 종 무엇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버지들의 드림 카였지만 대대적인 탈바꿈을 앞두고 인기가 싹 죽어버린 이십사 년도 비추천 차량 첫 번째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는 대형 에스유브이로 예전엔 대형 패밀리카 하면 카니발밖에 선택지가 없던 상황에서 세련된 이미지에 출시하자마자 아버지들의 드림 카로 자리 잡으면서 판매량이 꾸준히 높았던 차량인데요. 미국 카즈닷컴에선 이십 년도 최고의 자동차로 팰리세이드가 선정됐을 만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진짜 대단했던 차였어요. 팰리세이드 하면 대형 에스유브이로 공간감은 두말하면 잔소리, 시트나 도어 패널까지 전부 가죽으로 만들어서 고급진 실내 디자인에 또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같은 안전기능 옵션이나 첨단 사양들이 거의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면서 출시됐어요. 근데 이게 삼천만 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면서 이 가격에 이 럭셔리함, 이 옵션 구성은 펠리만한 데가 없다라는 후기가 많아지면서 가성비 차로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럼 이런 펠리를 지금 왜 비추천하냐? 펠리가 십팔 년도에 처음 출시되고 오 년밖에 안 지났는데도 현대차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제일 노후의 차량으로 뽑혔는데, 일단 노후차라는 타이틀에 좀만 더 기다리면 이십오 년도에 팰리세이드가 삼 세대 플랫폼으로 변경돼서 풀 체인지가 돼서 새로 나올 예정이라 해요. 또 대세인 하이브리드도 추가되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powertrain 개선 등 사실상 이름만 그대로지 첨단 사양 싹 다 갖춰서 업그레이드돼서 나온다 하니 개인적으로 이십사 년도 지금 사기엔 아까운 차량으로 팰리세이드를 가장 먼저 뽑아봤습니다. 탄탄한 기본키로 르노코리아 총 판매량 일 위였지만 변화가 없어도 너무 없어서 이십사 년도 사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차량 르노코리아의 큐엠식스입니다. 르노 삼성의 차량 전체 판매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만큼 큐엠식스가 말 그대로 멱살 잡고 르노를 이끌어간 원툴 인기 차량인데요. 큐엠식스 최고 장점하면 뭐니뭐니 해도 기본 능력치값 대비 저렴한 가격이죠. 기아만 봐도 삼천만 원으로 중형 에스유브이 찾는다 하면 완전 깡통 모델밖에 선택지가 없는 반면에 큐엠식스는 최상위급인 프리미에르 트림으로 가도 삼천만 원대면 구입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중형 에스유브이 중 유일하게 얘만 엘피지 모델이 있어서 입맛에 맞춰 연료 선택도 가능하고 또 디자인이나 차 구성이 딱히 취향을 타는 것도 아니고 따라서 남녀노소, 뭐 세컨 카, 소보 운전자 스펙트럼을 넓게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현 시점 기준 나한테 너 큐엠식스 살래 하면 저라면 무조건 지금 안 산다에 한 표 던집니다. 얘네가 나름 꾸준히 페리를 거치면서 상품성을 향상시키고 있다고는 하는데 기아나 현대만 봐도 페리는 기본이고 풀 체인지에 세계 최초 신기술 넣었네 하면서 맨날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르노는 육 년 내내 신차 개발 하나 없고 막말로 르노 삼성 대표차 하면 솔직히 큐엠식스밖에 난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사기 가장 싫은 이유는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선 큐엠식스의 포지션이 이제는 애매해졌다? 그런 것도 있어요. 얘가 출시 당시에는 산타페나 소렌토랑 동급의 중형 에스유브이랑 비교가 됐는데 다른 애들은 페리에 풀 체인지 거치면서 계속 실내 공간 넓히고 고객들 니즈 맞춰서 바뀔 때쯤 큐엠식스는 처음 그 상태로 변화가 거의 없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준중형 에스유브이 취급을 받으면서 차급이 애매해졌다는 평이 많은데요. 결국 같은 돈을 투자해서 굳이 큐엠식스로 올 만한 요 한 방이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반떼와 함께 젊은이들의 첫 차로 각광을 많이 받았던 차였지만 지금은 예전 같지 않은 인기 기아 준중형 세단인 케이 쓰리입니다. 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부담 없는 가격대에 작은 차체로 운행까지 쉬워서 인생 첫 차 아니면 또 사회 초년생 차 하면 꾸준히 상위권에 랭크되었던 게 케이 쓰리인데요. 아반떼와 같이 현대 준중형 차를 대표하는 스테디셀러로 준중형 차라고 말하기 전엔 아무도 모를 정도로 세련된 디자인에 가격대가 있는 차에나 들어간다는 스마트 크루즈를 또 옵션으로 넣을 수 있어서 준중형 차에 대표하면 아반떼랑 함께 일, 이 위권을 항상 엎치락뒤치락하는 기아의 효자 상품 중 하나였어요. 근데 이십사 년도 지금 시점에선 에스유브이가 대세 차종으로 많이 치고 올라오면서 세단 시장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 준중형 세단은 거의 찾는 사람이 없고 여차저차해서 준중형 사겠다고 하는 사람이 생겼다? 그럼 팔십 퍼센트가 플랫폼 업그레이드하고 실내 공간 더 확보한 아반떼로 가버리지 굳이 구형 플랫폼을 쓰는 케이 쓰리로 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또 케이 쓰리가 이십일 년에 페리를 한번 하고 삼 년이 지나도록 똑같은 거 보면 솔직히 케이 쓰리는 이제 완전 끝물이잖아요. 지금 기아에서는 케이 쓰리 후속 모델로 케이 포를 개발하고 있고 이십사 년도 상반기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반떼와 동일한 삼 세대 플랫폼 공유, 그리고 신형 인포테인먼트 탑재, 그 외 아반떼에 적용된 각종 편의사항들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대세에 따라 이브이포라는 전기차 모델까지 추가해서 출시할 예정이라 하네요. 오늘 이렇게 이십사 년도 지금 사기는 아까운 차량 한번 세대 얘기해봤는데요. 물론 이 친구들의 장점이 없다, 무조건 새로 나온 게 더 좋을 것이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 사기엔 조금 아깝지 않나 하는 생각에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성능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 안심하시고 좋은 차량 구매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